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봄이 왔습니다. 아이고 신나죠? 우리 이웃님들도 신나셨을 거예요. 현송농원에 갔더니 이웃님들이 무지하게 많이 나오셨습니다. 봄바람이 좀 쌀쌀하게 불기는 해요. 그래도 햇살이 너무너무 좋잖아요. 이번에는 기상청에서 거짓말 안 하고 제대로 <laughs> 봄이 왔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분갈이를 하나 할 거예요. 이제 이 수국을 분갈이를 할 거고, 요즘에 수국이 뭐 별거 별거 다 나왔습니다. 이거 핑크 수국, 뭐 청색 수국 다 나왔는데, 이제 이 핑크색 수국은 오늘 분갈이를 이제 좀 이따가 할 거고요. 현송농원에서 또 데려온 애들이 여기 있죠. 요게 비올라예요. 비올라하고 요 브라질 채송화라고 여기 현송농원에 나왔더라고요. 저도 이제 이 브라질 채송화를 그 전에 좀 본 적은 있지만 키워보지를 않아서 이제 오늘 공부를 좀 해볼 거고요. 이 비올라 얘가 색상이 굉장히 다양한 애들입니다. 요렇게 이 두 가지 색이 나오죠. 이름도 그렇게 다양해요. 뭐 이색제비, 삼색제비, 또 비올라하고 저기 펜지하고 자칫 헷갈리기가 쉽습니다. 근데 이제 두 아이 다 모두 제비꽃과 식물이래요. 그런데 제비꽃과에 속하는 비올라 속 펜지랍니다. 이 펜지가 이제 우리가 봄에 보면은 뭐 길에 뭐 큰 막 화분 이런 엄청 큰 화분에다가 펜지들 색상별로 다 심어 놓잖아요. 길에 펜지가 그렇게 심어져 있으면 그거는 이제 완전 봄인 거잖아요. <laughs> 보는 눈이 상당히 즐거운데 펜지가 꽃이 조금 더 크고요. 이 비올라가 이 펜지를 소형종으로 이제 말하자면 원예종으로 나온 게 요 비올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펜지는 단색으로 나오죠. 노랑, 뭐 주황, 하얀색 요렇게 단색으로 나오고, 지금 요거는 두 색으로 나왔는데 자주하고 노랑이 요렇게 한 꽃잎이 요렇게 되어 있고, 얘는 또 자주하고 흰색하고 요렇게 꽃 한 잎이 요렇게 되어 있어요. 꽃 한 송이가. 저는 이제 저도 겨우내 이 저기 비올라를 베란다에서 키웠습니다. 펜지 이제 잎 큰 것도 키우고 그랬는데, 이 얘네들이 물을 이렇게 아주 싫어하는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특히 겨울철에 겨우내 꽃을 베란다에서 보려면 얘네들만한 애들이 없죠. 그래서 겨울에 이 베란다에 두면 아무래도 통풍이 덜 됩니다. 그래서 이게 물이 조금 많으면 이 줄기가 다 물러버립니다. 통풍이 잘 되게. 그래서 저도 이제 겨울에 꽃 보던 애들이 뭐 너무 커가지고 흥청망청해서 요번에 현송농원에서 요거를 두 개를 새로 데려다가 심었는데, 전에는 요거 18cm 슬립분에다가 세 포트를 심었었어요. 그랬더니 애들이 너무 버거운 것 같아서 요번에는 요렇게 두 가지 색 두 개만 심었습니다. 요게 한 개에 2,000원씩 나왔던가? 또 기억이 안 나네. 이거 안 써갖고 와서. <laughs> 어쨌든 현송농원은 무지하게 저렴한 곳이고 택배 안 되는 곳이니까 우리 분들이 다 찾아가셔서 이렇게 가격 보시고 데려오시면 되겠네요. 얘네들이 참 내한성이 강한 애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이 제비꽃 보여드릴 때 월동이 잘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물론 내한성이 강하기는 하지만 이런 애들도 겨울에 저기 노지에 있으면은 글쎄요, 그게 싹이 잘 나올까요? 저는 그게 좀 의심스럽기는 해요. 그러니까는 좀 어려우니까 새로 봄마다 그렇게 데려다가 심으시는 거 아닐까요? <laughs> 그런데 이 비올라하고 펜지하고 꽃말도 달라요. 요거는 이제 이번에 비올라라고 나온 아이입니다. 얘는 꽃말이 진심 어린 사랑이랍니다. 그리고 펜지는 뭐 나를 생각해 주세요, 뭐 이런 꽃말도 있고 참 여러 가지 꽃말이 있는데, 이제 얘네들은 유럽이 원산지로 되어 있는 애들이에요. 이게 또 이름이, 이 펜지라는 이름은 프랑스 단어랍니다. 거기서 사색이라는 단어가 있다고 하는데, 또 비올라는 이게 또 라틴어로 보라색이라는 그런 뜻이랍니다. 아유, 골치 아파요. 알면은 알수록 이렇게 더 골치가 아프네요. <laughs> 이제 이 펜지들 이제 식용으로들 많이 하잖아요. 뭐 꽃 비빔밥 같은 데도 있고 한데, 이 펜지들 노란색이 좀 단맛이 좀 난다 그래서 그거는 좋은데, 또 다른 색상은 뭐 텁텁한 맛도 나고 매운맛도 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펜지 만약에 꽃 비빔밥을 하실 때는 노란색으로 해서 드세요. 그리고 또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된답니다. 조금만 해서 드시고요. 자, 저는 이제 요걸 요렇게 두 포트를 심어 놨기 때문에 저도 펜지하고 비올라하고 참 헷갈리기는 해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색상으로 구별을 합니다. 이 비올라도 숙근 비올라라고 나오는 애가 또 따로 있어요. 일반 비올라 말고. 그러면 그 숙근 비올라는 월동이 잘 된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노지에 심으시려면 그 숙근 비올라라고 나오는 아이들을 데려다가 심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브라질 채송화라고 하는 아이인데, 우리 이웃님들도 이런 거 이제 보신 분들 아마 계실 거예요. 그리고 특히 이런 아이들은 그 다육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키우시더라고요. 저도 그 전에 이 아이를 보기는 했는데, 뭐 채송화라고 하는 말 때문에 제가 뭐 일부러 뭐 키워보지는 않았어요. 채송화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의 채송화, 그거는 씨앗이 떨어져가지고 온 동네가 채송화 밭이 되는 그런 아이인데, 또 얘 말고 그 루엘 채송화라고 그 겹채송화 있잖아요. 만첩채송화라고도 하는 그 아이는 또 외국에서 뭐 저기 뭐 수입이 됐대나 그래갖고 한때는 그게 몸값이 굉장히 거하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루엘 채송화는 씨앗이 잘 안 맺는데요. 그래갖고 걔는 꼭 삽목을 해가지고만 꺾고지 삽목을 해서만 번식을 한다고 하는데, 지금 저 얘도 보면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얘도 이게 줄기 하나에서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았어요. 그런데 이것도 이제 어떤 특별한 뭐 그런 정보가 없어요. 제 생각에는 얘도 요거 자구 나오고 요런 거 떼가지고 요것도 삽목으로 되지 않을까. 그 요거 이제 분갈이 하면서 제가 떨어진 요 자구를 요거다 그냥 이렇게 올려놔 봤는데 요런 아이들은 굉장히 강인한 식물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뿌리를 혹시 내리지 않을까. 요게 2,000원이었던가. 이것도 아유 이것도 안 사갖고 진짜. <laughs> 이것도 현성농원에 있는데 이 브라질 채송화는 현성농원 사장님도 올해 처음 데려오신 거예요. 근데 이 꽃말이 가련함, 순진, 천진난만, 그 이제 모든 채송화들을 이제 통틀어서 하는 꽃말이겠죠. 당연히 원산지는 브라질, 뭐 우루과이 요런 데입니다. 이제 그래서 브라질 채송화라고 하고, 얘들은 이게 잎에 이 원 잎에는 이게 털이 없어요. 그런데 이 겨드랑이, 요 줄기에서 이렇게 솜털이 바글바글바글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좀 포근한 느낌도 주기는 하고 그래요. 이 여름에 더울 것 같은데. 얘는 물을 굉장히 안 좋아하는 아이라고 해요. 이 보통 채송화들은 우리 길에서 뭐 물이 많든 적든 장마가 비든 그렇게 잘 살아주는데 얘네들은 좀 푸석푸석한 그런 땅을 좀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화분에 저희처럼 이렇게 심어서 키우는 애들도 물을 많이 주시면은 안 되겠죠. 한여름에 뭐 진짜 땡볕 무지하게 좋아하는 애들이고요. 얘네들은 이제 이렇게 조금 작았을 때는 위로 직립으로 이렇게 크다가 여기 이제 줄기가 길어지니까 옆으로 이렇게 누워요. 저는 이제 요걸 한 포트를 데려다가 흙을 터니까 이것도 삽목한 거더라고요. 그래갖고 하나하나 다 떨어져요. 이게 뿌리가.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좀 예쁘게 정렬을 해가지고 옆으로 누워서 심었습니다. 이 키 큰 애들은 세우려고 해도 세워지지도 않아요. 여기가 무거워가지고. 그래서 여기 브라질 채송화 이것도 올해는 하나. 그리고 이제 저기 뭐야 만첩 채송화는 전에 미소맘님께서 그거 이제 삽목한 거 나눔해 주신 게 있어요. 그게 지금 잘 자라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거는 거기에 있기 때문에 요번에는 여기 브라질 채송화. 어쨌든 꽃은 나중 문제고 이렇게 심어놓으니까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것도 롱분에다가 그래서 이렇게 심었습니다. 한 25cm 되는 요 롱분에다가 심었어요. 자, 요렇게 브라질 채송화하고 우리 형님들 현성농원에 많이 가시잖아요. 요번에 뭐 신기한 꽃들 많이 나왔습니다. 현성농원에 가시면은 뭐 가격도 저렴하고 하니까 요런 아이도 한번 키워보시고요. 좀 특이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봄이니까 베란다를 좀 화사하게 꾸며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얘네들은 여기로 밀려나고 오늘의 주인공 요거 수국입니다.
자, 이 수국이 색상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죠. 요거는 이제 핑크 수국을 제가 데려왔는데, 핑크 수국, 청색 수국, 근데 청색도 이제 남보라색 같은 그런 청색도 있고, 참 색상이 가지가지, 이름도 별수국, 산수국도 있지, 목수국도 있지, Endless Summer라고 하는 아이도 있지. 근데 이제 산수국, 목수국은 그건 우리나라 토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산수국이나 목수국 이런 애들이 월동을 더 잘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 토종이라. 그런데 얘네들은 이제 원래 원산지는 이제 동아시아 쪽에 뭐 중국이나 일본 뭐 이렇게 이런 데가 원산지로 나왔는데, 일본에서 이런 이제 애들을 갖다가 많이 원예종으로 개량을 많이 했대요. 그래갖고서 요게 이제 색상이 요렇게나 많이 나오는데, 우리 요님들도 그거 아실 거예요. 이 분홍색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알칼리성 토양이 필요하고요. 청수국을 피우기 위해서는 산성 토양이 필요합니다. 얘네들이 이 색상이 그 토양의 성질에 따라서 요 색상이 바뀌잖아요. 요 핑크를 사왔는데 어떻게 나도 모르다 보니까는 그 흙이 산성 성분이 좀 많아. 그러면은 이게 청색으로도 바뀌기도 하고 그러죠. 그런데 이 이제 현송농원에서 작년에만 해도 이 청수국용 흙이 따로 있고 핑크 수국용 흙이 따로 있었는데 올해도 아마 있으실 거예요. 이제 이게 수국을 판매하기 시작했으니까. 그런 흙을 이제 저기 구입해다가 심으셔도 좋지만, 그거는 이제 큰 봉지에 들어있기 때문에 좀 그렇다 하면 요 석회를 조금 섞어주시면은 요 핑크가 나온다고 합니다. 석회를 섞어주시면은 그게 알칼리성이 된다고 그랬나. 그 저기 아빠가 그러셨는데, 앵두 아빠가, 그 앵두 아빠 그 전에 제가 그 옥상 정원 찍으러 갔던 그분 댁, 그 양반은 모르시는 게 없어요. 그분한테도 제가 많이 배우거든요. 자, 그래서 그렇게 흙을 좀 살짝 섞어서 심어보시면 내가 원하는 색상을 만들 수가 있는데, 저는 요 핑크 수국을 그냥 재활용 흙으로 심으려고 해요. 지금 이 흙이 재활용 흙이라서 뭐 저기 튼튼이 업에다가 이제 모래 흙 같은 거, 강모래 흙 같은 거 좋은 거 나오면 그 흙도 말리고 해갖고 다 말려 놓았다가 이제 거름 흙 있잖아요. 거름기가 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저기 분갈이 흙 좀 거친 거 그런 걸 좀 섞었습니다. 그랬는데 요게 이제 어떤 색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가격은 지금 제가 데려온 이거는 15,000원입니다. 이것도 12cm 풀분인데 보시면 뭐 목대가 지금 가지가 굵은 가지가 지금 5개가 나와 있거든요. 여기 가지 끝마다 수국이 이렇게 다 꽃을 지금 물어줬어요. 두 송이는 크게 폈고, 자 여기도 있고, 자 여기도 있고, 또 요 아래쪽에도. 그러니까 가지가 5개라고 이 가지마다 얘들도 이제 가지 끝에서 꽃을 피우니까, 자 이렇게 5대를 꽃을 다 물고 있는 애들이에요. 얘들도 월동도 잘하고 강인한 식물이라 흙도 저기 튼튼이엽 말고 이제 튼튼이엽 나온 거 그 저기 <laughs> 재활용 흙으로 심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밀어놓고, 자, 요거를 또 화분 역시도, 에이구, 얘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짠! <laughs> 플라스틱 화분이에요. 지금 이렇게 꽃을 물고 있어서 지금 솔직히 수국이 꽃 피는 시기는 아니죠. 그런데 벌써 이렇게 이제 농장에서 꽃을 피워서 나왔기 때문에 흙을 많이 털고 많이 건들면은 안 될 것 같아요, 뿌리를. 그래서 살그마니 빼서 옮겨주려고 하는데, 자, 요거는 지금 12cm 풀분이고요. 제가 준비한 요 풀분은 요거는 직경이 한 20cm는 조금 안 될 것 같은 그런 풀분이에요. 그러니까 요렇게 넣어보니까는 지금 뭐 꽃이 활짝 만개를 해서 아주 풍성하기 때문에 요 18, 19cm 되는 요 풀분에 그래도 어느 정도 키가 맞습니다. 높이도 맞고 이거 저기 너비도 맞고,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옮겨 줄 건데, 모든 식물이 아무리 강인하다고 하더라도 얘네들이 이 꽃 피웠을 때 뿌리 건들면은 얘네들 짜증나죠. 그래서 이제 꽃이 마르기도 하고 또 떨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다가 우선 넣어주려고 해요. 자, 요 풀분에는 뭐 조금만 풀분 같은 데는 제가 이제 요 밑에 요거를 안 깔았습니다. 그런데 얘는 이제 구멍도 크고 그래서 흙이 많이 빠질까봐 요거 뭐냐면 일회용 수세미 있잖아요. 제가 쓰는 일회용 수세미. 이게 또 물도 잘 빠지고 좋아요. 그래서 요거를 딱 잘라갖고 요거다 이렇게 넣어주시오. <laughs> 얘가 삐지지는 않겠지. 뭐 지 꽃 피어 있어서 지금 이렇게 해놓은 거지. 꽃 아직 몽을 물고 그랬으면은 토분에다가 심으면 좋죠. 그리고 얘네들도 뿌리도 잘 뻗고 많이 성장을 하는 애들이니까 이런 아이들도 이제 여기 원래 심겨져 있던 여기보다는 조금 큰 분을 선택을 하세요. 그리고 흙은 이 흙이 어떤 흙인지 몰라요. 그래갖고 이거 그냥 막 섞인 흙이라서, 자, 이게 튼튼이 업이랑 뭐 강모래 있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좋은 흙들 분갈이 하다 나오면은 그거 모아놨다가 바싹 말립니다, 밖에다가. 그래갖고 지금 이제 거름흙, 분갈이 흙을 조금 섞어줬는데 이게 성질이 뭐 알칼리성인지 산성인지 아직 몰라요. 그래서 저는 청색이 나와도 좋고 핑크가 나와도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laughs> 이 흙으로 그냥 밑에 우선 이렇게 좀 깔아주고요. 아, 여기 그냥 큰 저기 스티로폼 박스에다가 흙을 비벼놨더니 못 올리겠네요. 그래도 어쨌든 이것도 좋은 흙이니까 튼튼 옆에 강모래에 뭐 거름흙도 지금 들어가고 그랬으니까 이제 일단은 요렇게 한 35%쯤 요렇게 흙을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얘네들을 흙을 안 털어준다고 하더라도 이제 가장자리나 위에 있는 흙을 좀 살짝 걷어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꾸고, 자, 얘네들을 이제 포트에서 꺼내 볼게요. 어우, 얘가 꽃이 여기 무거우니까 여기 지지대 해 놓으셨구나. 뭘 본겨. 지지대는 빼고. 이렇게 이제 무거워서 늘어질 때는 이렇게 지지대를 해서 이렇게 묶어놔야지 얘들이 옆으로 넘어지지를 않죠. 자, 이렇게 빼고, 이제 지지대도 빼고. 지지대 세워놔갖고 얘가 벌써 굳었네요. 자, 요거 이제 한번 빼볼게요. 포트. 튼실하죠. 지금 이렇게 꽃까지 피웠으니 얼마나 튼실하겠어요. 얘네들도 농장에서 아마 이거 다 삽목을 하신 걸 거예요. 네, 수국도 삽목이 굉장히 잘 됩니다. 특히 이제 물 무지하게 좋아하는 애들이니까 장마철에 이제 이게 얘들이 꽃이 다 지면 장마철이 돼요. 이제 그럴 때 장마철에 그러니까 삽목을 하셔가지고 비 맞히시면은 좋죠. 자, 이렇게 꺼냈더니 실뿌리도 많이 발달이 돼 있고요. 근데 이 수국도 보면 아주 굵고 깊은 그런 뿌리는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여기다가 이제 해서 이렇게 위에 흙만 걷어줍니다. 요 위에 있는 흙. 자, 이게 흙이 막 다 저기 될 거. 지금 이 흙을 보면 여기에는 삽목을 하신 그 상태대로 이거 상토인 것 같지 않아요? 그냥 상토인 것 같아요. 이게 물 좋아하는 식물이라서 이것도 배수를 굉장히 잘 되게 그렇게 심어야 되는 건데, 그래도 농장에서는 이거 삽목하신 지가 꽤 됐는지 이거 목대도 무지하게 굵은데 삽목하셔갖고 한 번쯤은 옮겨주신 것 같습니다. 삽목할 때 이제 조그만 포트에다가 해갖고 지금은 이게 12cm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한 번쯤은 옮겨주신 것 같네요. 그런데도 또 여전히 상토로 해주셨네. 자, 위에 흙만 요렇게 걷어냈습니다. 이렇게 걷어내고 아래쪽에 뿌리가 이렇게 아직까지 깊이 이렇게 많이 내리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요것도 살짝 이렇게 펴주는 느낌으로. 근데 펄라이트는 많이 넣으셨네요. 배수 때문에 그런겨. <laughs> 자, 요렇게만 살짝만 건드려 주기만 했어요. 이렇게 하고 그냥 여기다가 심어줄 겁니다. 옆에 뿌리 도른 것도 하나 안 건드릴 거예요. 얘네들은 얼마나 얼마나 강인한 애들인지 이거 안 건드려줘도 지네가 여기서 다 뿌리 뚫고 나옵니다. 물론 약간 건드려 주는 것보다는 좀 힘들겠지만 그래도 그냥 이렇게 자, 넣어보니까 아유, 이게 높이가 높을세. 흙을 조금 걷어내고, 얘네들은 그냥 풀분에 지금 배수구가 굉장히 많잖아요. 풀분들은. 그래서 따로 배수층을 깔지 않았습니다. 그냥 흙만 이렇게 넣어줬으니까 자, 이렇게 걷어내고, 자, 요렇게 심으니까, 요렇게 하니까 이제 좀 키가 좀 맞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깜깜해서 안 보이시지도. 자, 요렇게. 자, 여기 금 있는 데까지 지금 현재 있는 요 모종 흙이 여기 밑에 금 있는 데까지는 이렇게 올라왔어요. 자, 요렇게 놓고 여기에다가 이제 이 재활용 흙이지만 <laughs> 어제는 요 흙으로 이제 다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물 무지하게 좋아하는 애들이에요. 이 수국이. 이게 물 숫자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물을 말리시면은 안 돼요. 얘네들도 물을 그냥 항상 촉촉하게, 이거 그 뭐 겉흙이 말랐다거나 그럴 때까지 안 기다리셔도 됩니다. 그냥 이 여름에는 밖에서 키우잖아요. 거기가 이제 월동 잘하니까 밖에서는 계속 날마다 물 줬습니다. 저도 이제 이 수국이 몇 가지가 있는데 지금 밖에 그 계단 위에 스티로폼 박스에다 넣어놓기는 했는데 이 수국도 겨울에 이게 물이 말라가지고 죽는 거예요. 차라리 정원에 있는 애들은 눈이라도 맞고 이래서 수분 공급이 되는데 이거 화분에 있는 애들은 눈도 못 맞고 지금 스티로폼 박스 안에 있어서 제가 올겨울 지난 겨울에는 그래도 날이 좀 따뜻해서 제가 이제 따뜻한 날 물을 조금씩 주기는 했는데 꽃대가 물리긴 물렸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말랐는지 좀 걱정스럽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얘네를 이제 화분에 심어서 키우실 때도 좀 큰 화분을 선택을 하시고 이제 그냥 눈 맞는 데다가 두세요. 눈 맞는 데다가 두시면 얘들이 그 이제 눈 맞고 수분 공급이 되죠. 그렇게 해갖고 사는데 저는 그거를 눈을 안 맞췄어요. 그래가지고서는 그게 괜찮을는지 몇 개가 있는데 지금 그걸 모르겠네요. 자, 요렇게 흙을 이제 다 채워줬어요. 어쨌든 지금 이거 재활용 흙이라도 이렇게 상태 보시면은 아시겠죠? 뭐 녹소토에 튼튼히 업이 지금 여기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뭐 녹소토에 경석에 지금 뭐 여러 가지 좋은 흙 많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갖고 이제 요 흙을 이렇게 쳐갖고 이 화분에서 그냥 키우다가 또 가을 돼갖고 이거를 이제 여름에 가지치기를 좀 해주고 봐서 또 성장 속도를 봐갖고 가을에 다시 분갈이를 해주던가 내년 봄에 해주던가 그냥 어쨌든 저는 그냥 수국은 이 풀분에다가 그냥 키울래요. <laughs> 자, 그래갖고 흙을 좀 넉넉히 넣어주고요. 자, 요렇게 됐죠? 막 그래도 목대가 아주 튼실한 애들입니다. 얘들도 제가 농장에서 삽목을 하기는 했어도 이거 새로운 포트로 옮겨가지고 이것도 또 오래된 애들이에요. 목대 튼실합니다. 얘가 15,000원, 15,000원이고, 거기 또 이제 이름 모를 수국이 있었어요. 내가 앤드리스 썸머인가 했더니 이제 이렇게 가장자리 빨간 라인으로 이렇게 둘르네. 그것도 있는데 그거는 이름을 모른다고 그냥 원예종이라 그래갖고 그건 또 9,000원이에요. 와, 근데 수국도 참 진짜 외대짜리 제가 어디 가서 보니까 외대 꽃 한 대 올라온 거 그런 것도 7,000원, 8,000원 이렇게 하던데 세상에 현성농원은 이거 너무 싸게 판매하신겨. 우리야 좋죠, 그죠? 우리 형님들이나 저나 가격 저렴하면 좋습니다. 뭐 사장님들이야 뭐 어렵던 어쨌든 그건 사장님들이 알아서 하실 문제고 저희한테 싸게 해주시면 좋죠. 그래서 현성농원은 워낙 또 저렴한 댁이니까 요즘에 또 경매 받아 오셔가지고 나무 종류도 굉장히 많이 나왔더라고요. 자, 이제 이렇게 다 심었어요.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이제 흙을 좀 많이 넣어줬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화분의 높이도 지금 한 18cm쯤 돼요. 충분히 얘가 여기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하고, 얘 이제 물 좋아하는 애들이니까 뭐 나중에도 물 자주 줘야 되지만 우선 물을 흠뻑 먹여줘야 되겠습니다. 자, 토생수 희석한 물입니다. 아래쪽으로 이제 모든 식물들은 꽃이 피어 있을 때는 꽃에 물을 안 닿게 이렇게 주셔야 합니다. 이 수국이 색상이 다양한 만큼 그 꽃 색상마다 또 꽃말이 다 다르잖아요. 얘가 핑크 수국은 소녀의 꿈이래나 진실된 사랑이라는 그런 꽃말도 있고, <laughs> 그거 꽃말 물론 알면은 좋지만 아이고 그걸 다 외우기도 힘들어요 사실은. 꽃은 잘 키워야 되니까 꽃말 알면은 좋기는 하지만 뭐 꽃 잘 키우는 거하고 꽃말은 상관이 없겠지요. <laughs> 자, 이렇게 이제 물을 흠뻑 줬는데 아까 요 지지대 세워놓은 이유가 요쪽에 있는 애가 요게 자꾸 무거워갖고 얘가 옆으로 고개를 자꾸 떨구네요. 여기 요거를 다시 요렇게 세워줘야 되겠어요. 이제 묶어주지 않아도 그냥 그렇게 가지에다가 요렇게 받쳐주면 이렇게 섰잖아요. 그죠? 요것도 같이 해주면 가운데 있는 애가 저기 될래나? 아, 그래도 하나 세워줘 볼까요? 자, 여기 있는 아이도 이쪽에. 아, 이렇게 하니까 뭐 아주 뭉쳐서 얘네들 뭐 피해는 안 줄 것 같아요. 물이 아직도 안 빠져나왔어요. 자, 물이 아래로 흘러내릴 때까지 아주 아주 흠뻑 줘야 되죠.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분갈이 해서 저는 얘는 바로 베란다에다 내놓을 거예요. 요즘에 이제 밤 기온도 영하로 떨어지지는 않더라고요. 저희 동네는. 어저께 밤에는 열전등도 안 켜줬는데, 그래서 이제 바로 내놓고 물 날마다 줘야 됩니다. 더군다나 지금 새로 분갈이를 해서 이것도 뿌리 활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물을 날마다 줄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하면 아, 물이 좀 아래로 흘러나왔어요. 그리고 잎에 분무를 해줄 겁니다. 요거 토생수 희석한 물로 분무를 할 건데, 자, 요것도 조심해서 그냥 꽃 안 닿게 잎에만, 잎 뒷면하고 이렇게 잎에만 이렇게 분무를 좀 해줍니다. 여기 밑에 있는 애들은 이제 아직 요거도 아직 꽃이 활짝 피지 않아서 조금 튀어도 괜찮으니까, 자, 이렇게 잎 뒷면에도 이렇게 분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잎 뒷면에 이게 기공이 있잖아요. 숨쉬는. 그래서 요 뒷면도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요. 꽃에는 물이 안 닿게. 자, 이렇게. 이거 튼튼 엽으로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솔직히 튼튼 엽이 좀 아까워. 아니, 네가 미워서가 아니고 너를 그만큼 믿는다는 얘기다, 아가야. 삐지지 말어라. <laughs> 워낙 강인하니까 얘네들은. 이것도 그냥 분갈이 흙도 아니고 그냥 재활용하기로 해니 삐지지는 말어라. 안 삐질 줄 알아. 너 얘네들이 뭐 얼마나, 얘네들은 성격도 좋아가지고 웬만한 거 삐지지도 않아요. 물만 주면 됩니다. 물만 잘 주면. 물론 봄, 가을에 영양제는 또 챙겨주셔야 되겠지요. <laughs> 자, 됐습니다. 아이고, 자, 이렇게 어디 갔어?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다 마쳤고요. 아이고, 이쁩니다. 요거는 15,000원짜리인데 딴 데 가면 이거 한 3만원은 안 내겠구나. 2만원 이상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렇게 심어놓고 이제 이 화분채로 만약에 겨울에 월동을 시키실 때는 화분을 조금 더 큰 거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래갖고 이제 흙을 좀 많이 채워주셔야지 어느 정도 이제 보온 효과가 조금 나겠죠. 요 화분도 노지에서 월동시키려면 솔직히 요것도 좀 적어요. 그러니까 이제 노지 월동을 하려면 화분채로 그러면 좀 큰 화분 선택하시고요. 눈 맞히시고 요렇게 월동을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눈 맞으면 큰일 나는 게 아니에요. 도로 눈을 맞아야지 얘들이 삽니다. 월동하는 애들인데도 죽었다. 그거는 겨울에 물을 못 먹어서 말라서 죽은 거래요. 특히 나무 종류들을. 그러니까 우리 이웃님들도 수국 요즘에 저렴하게 현송농원에 나왔으니까 이렇게 데려다가 꽃도 보시고, 또 수국뿐이 아니고 이런 비올라도 좀 데려다가 꽃 보시고, 베란다가 요즘에는 화사해집니다. 점점 점점 봄꽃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특이한 요거 뭐야, 브라질 채송화도 좀 데려다가 심어 보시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봄 맞으러 가시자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웃님들 안녕히 계세요.